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후장 한국전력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자, 오늘 이 고점을 자, 이 46,750원까지 지금 돌파를 하면서 자, 지금 윗꼬리를 형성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오늘 이 윗꼬리가 형성된 이 음봉 캔들 나온 자, 이 원인이 뭔가요? 지금 이 전고점 자, 이 46,800원 구간에서요. 자, 단기 매수세에 대한 지금 이 피로감 노출됨과 동시에 자, 지금 차익 실현 매물 한꺼번에 출회가 되면서 자, 오늘장 이 윗꼬리가 형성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한국전력이 이 10월 중순 이후부터요. 자, 지금까지 이 40%에 가까운 자, 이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을 하면서 자, 우리가 지금 구간 명백하게 자, 어떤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 단기 이익 실현 구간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 JP모간이 자, 이 어제 오늘 이 44만 주가 넘는 이 물량을 매도하면서 자, 지금 단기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이 수급 변화가 생겼는데, 자, 오늘 영상 이 한국전력 자, 증권사별 매매 동향 공유 드리면서 자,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그리고 리스크는 무엇이 있는지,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이 수익 극대화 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증권사별 자, 매매 동향 공유 드릴 건데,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어제와 오늘 거래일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이 JP모간이 지금 이 44만 주가 넘는 이 물량을 매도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JP모간이라는 이 주체, 자, 어떤 주체인가요? 자, 기관 그리고 이 글로벌 펀드 거래 비중이 굉장히 높은 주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2거래일간 자, 이렇게 44만 주가 넘는 이 물량을 매도했다라는 건 자, 단순하게 지금 이 개인 매도가 아니라 자, 이 기관 단위로 이 포지션을 조정했다. 자, 기관 단위로 이 포지션을 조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지금 주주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자, 이거예요. 이 JP모간이라는 주체가 자, 이렇게 매도를 하면 자, 주가가 많이 빠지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자, 한국전력이라는 종목 자체가요, 일평균 거래량이 어때요? 자, 1,400만 주에서 1,700만 주가량이란 말이에요. 1,400만 주에서 1,700만 주가량인데, 자, 그러면 지금 이 일평균 거래량 대비 44만 주라는 거, 자, 몇 퍼센트의 비율이에요?
자, 3%에서 3.5% 수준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단일 거래일의 영향보다는 심리적으로 이 매도 압력을 형성할 수 있는 굉장히 미미한 정도다 보니 전혀 주주분들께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매수 동향을 보시면 어때요? 자, 매도 동향이 아니라 매수 동향을 보시면, 자, 지금 같은 시기에 이 신한투자, 자, 그리고 이 메리츠, 이 주체들은 자, 지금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JP모간이 판 물량을 지금 이 내수기관들이 자, 받아내는, 자, 지금은 명명백백히 자, 수급 교체 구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주분들께서 이 주가에 영향이 생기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를 표하실 만한 데이터는 지금 현재로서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임과 동시에 지금 우리가 이 종목, 자, 이 JP모간의 매도세까지 자, 앞다퉈진 현재 구간, 이 고점 구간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자, 이 JP모간의 매도세가 지금 자, 미미하고 크지는 않더라도요, 이 상승 탄력에 대한 둔화, 이 상승 탄력에 대한 이 둔화는 충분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어때요? 자, 매도 심리가 강해짐과 동시에 자, 이 프로그램 매도까지도 동조화, 자, 이 프로그램 매도까지도 동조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보시면 어때요? 자, 지금 이 5일선 부근, 자, 얼마 구간인가요? 자, 44,000원 구간입니다. 지금 이 5일선 부근에서 자, 보시면 주가가 횡보 내지는 단기 눌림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JP모간은 지금 2거래일간 자, 이 매도세를 보이고 있지만, 자, 신한투자증권, 자, 그리고 이 메리츠는 뭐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반대로 매수세, 자, 지금 유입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신한투자증권 그리고 이 메리츠가 자, 순매수 지속적으로 유입시킨다라고 하면요, 자, 이 JP모간 매도분을 뭐 하면서요? 자, 흡수하면서 이 수급 균형 회복될 가능성, 자, 이 수급 균형 회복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JP모간의 매도세가 멈추는 순간 어때요? 자, 이 숏커버, 자, 이 숏커버 내지는 다시 한번 이 대규모 매집으로 자, 포지션 전환되면서 자, 주가 단순하게 어때요? 자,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자, 한국전력 우리 주주분들께서는요, 자, 차트와 그리고 이 증권사 매매 동향, 자, 모니터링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더불어서 지금 한국전력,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항상 뭐 하고 있나요? 자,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이 대응 전략, 자, 그리고 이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이 재료와 이 빼곡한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늘 그래 왔듯이 우리 주주분들, 자, 정보 공유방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더불어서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자, 혹은 저도 입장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자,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한전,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한국전력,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JP모간 지금 이거래일간 매도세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하느냐에 따라, 자, 계좌 규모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어떤 거 공유 드리고 있어요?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까지 드리고 있나요? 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어떻게 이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지, 자, 이 부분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남아있는 재료와 빼곡한 일정까지, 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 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한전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뭔가요? 자, 이 기회와 최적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주식장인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자, 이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우리 정보 공유방 필수적으로 입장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파란색의 이 링크, 자, 주소가 하나 나와요. 자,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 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 자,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자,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 링크, 자, 말씀드렸던 주소가 나옵니다. 자, 이 주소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자, 아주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자, 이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평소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 자, 이 링크 핸드폰으로만 접속하실 수 있는 링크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다가 자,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시라고 올려놓게 되었으니까요. 자, 활용하셔서 자, 한국전력 앞으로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자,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내지는 TV로 영상을 보고 있다라고 하신다면요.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으로 자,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자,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이 파란색 링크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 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한국전력으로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